와인을 사랑하는 여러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인의 모든 것 양갱입니다. 요즘 아주 핫한 와인만 리뷰해드리는 와인 유행통신 코너입니다. 저희 와인 유행통신 코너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요즘에 없어서 못 구하는 와인이 있다거나 아니면 와, 가성비가 너무 좋아, 한 10,000원짜리인데 3, 4만원짜리 맛을 내는 그런 기특한 와인이 있거나 주위에서 말들이 많은 와인이 있잖아요. 야, 그거 요즘에 없어서 못 산다더라 하는 와인 드시는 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끄는 와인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고른 와인은 우연히 마트에 갔는데 가격이 정말 놀라운 거예요. 어? 이 지역에서 나온 와인이 이 가격이면 너무 좋다, 가격이. 그래서 정말 뒤도 안 보고 바로 제가 집어왔거든요. 그 와인이 어떤 와인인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늘은 와인이 안 보이죠? 와인 잔부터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이제부터 어떤 맛과 향이 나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도 이 와인이 어떤 와인일지 한번 맞춰보세요. 정답은 제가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색깔부터 볼게요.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거의 초점이 잘 맞나? 잘 보여요? 피디님? 일단 색깔은 거의 적벽돌 색보다 더 많이 색깔이 좀 빠져 있어요. 그리고 이 가운데서 이 바깥으로 갈수록 색은 굉장히 옅어져요. 거의 이 끝쪽 색깔은 토마토색이라 그러나? 색이 하여튼 굉장히 오묘한데 너무 예뻐요. 색깔이 이 색깔만 봤을 때는 굉장히 매혹적이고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고 굉장히 투명해요. 색깔로만 보면 정말 100점을 주고 싶을 정도예요. 색깔이 굉장히 예쁘네요. 대충 벌써 감이 오는 분들이 계시죠? 색깔만 봐도 이게 어떤 와인일 거라는. 이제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어떤 향이 나는지. 약간 피망 냄새가 좀 나요. 피망 냄새가 나고, 그리고 체리향인데 아주 신선한 체리는 아니고 무르익은 듯한 체리향이 나고, 뒤에 약간 스파이시가 있는데 이게 좀 의외예요. 이 품종에서 이 정도 스파이시한 느낌이 아닌데 얘는 조금 더 파워풀한 스파이시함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오리엔탈 스파이시의 느낌도 있고요. 살짝 스쳐가는 게 백후추나 흑후추가 아니고 우리나라 고추의 그런 스파이시한 느낌도 좀 감지가 됩니다. 이거는 아주 잘 익었을 때 나는 이 와인이 굉장히 무르익었다는 그런 느낌의 향인데 지금 말로 표현 못하겠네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딱 맞는 표현을 해드릴게요. 이번에 제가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저는 지금 알고 먹잖아요, 이 와인을. 알고 먹는데도 그 와인이 아닌 것 같아요. 힘이 막 넘치는 그런 glamorous한 느낌은 아니지만 입안을 채워주는 이 밀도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laughs> 이게 가벼운데 존재감이 있어요, 입에서. 굉장히 산뜻하거든요, 와인이. 근데 굉장히 산뜻한 와인은 그냥 후루룩 넘어가 버리고 끝날 것 같지만 이 와인은 입안에서 존재감을 발휘하네요. 되게 좀 신기해요. 제가 이거 알고 마시는데도 이거 블라인드로 하면 못 맞출 것 같아요. 굉장히 긍정적으로 좋은 느낌인데 이게 저도 표현하기가 힘드네요, 이 와인은 좀. 이 지역 때문인지 품종 때문인지 숙성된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밸런스나 이런 향이나 텍스처나 입안의 질감, 향의 느낌 이런 게 너무 잘 버무려져 있어요. 그래서 뭐 하나 이렇게 제가 딱 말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떻다 이게 아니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데 뭐 하나 튀는 거 없이 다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 얘가 지금. 다시 한번 제가 향을 맡아보고 어떤 향이 나는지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약간 남아있는 건 그 약간 잼미한 딸기 냄새, 딸기를 졸인 듯한 냄새가 약하게 좀 감지가 되고요. 그 외의 향들은 숲이나 흙이나 버섯이나 낙엽 같은 그쪽 계열의 향들이 좀 나요. 이걸 아마 눈도 가리고 향만 맡으면 아마 보르도 쪽 올빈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향의 계열이 그쪽으로 많이 갔네요. 이게 되게 개인적인 생각일 수 있지만 약간 힘이 조금 빠진 보르도 올빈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저는 이 와인에서. 과실향이 좀 많이 없어지다 보니까 제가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 이게 잘 숙성된 보르도에서 나는 느낌을 지금 이 와인에서 받고 있어요. 제가 방금 피디님이랑 잠깐 이 느낌을 공유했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와인이 나온 지역은 이렇게 파워풀한 동네거든요. 그래서 이 품종이 갖는 고유의 느낌보다 더 이렇게 힘을 발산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까지 말했던 노트를 잘 기억해 보세요. 노트를 잘 기억하시고 이 와인을 보여드리면 아, 그래서 그랬구나 라고 아실 거예요. 제가 어떤 와인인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산자는 도멘 루이 르캥이고요. 생산 지역은 프랑스 부르고뉴의 상트네 빌라주입니다. 그리고 이 비에비뉴라고 써있는 건 old vine 피노누아 100%라는 뜻입니다. 알코올 도수는 13%고요. 구매처는 영등포 이마트에서 구매를 해왔고요. 가격은 38,900원입니다.
빈티지는 2008 빈티지입니다. 여러분, 와인을 보시니까 좀 수긍이 되시나요? 일단 제가 이 와인을 골라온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쌍트네잖아요. 부르고뉴에 있는 마을 이름이에요. 근데 부르고뉴에서 나오는 이 마을 단위의 와인들은 가격이 인기가 있는 지역은 10만 원이 넘어가요. 근데 지금 38,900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38,900원 훨씬 큰 단위의 기본급 부르고뉴 가격인데 그냥 부르고뉴 피노누아라고 써있는 기본급 단위를 먹을 수 있는 가격이에요. 근데 그래도 얘는 쌍트네라는 마을 단위잖아요. 근데 이 쌍트네가 좀 비주류 지역에 속해요. 인기가 없는 마을이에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이 쌍트네는 다른 동네에 비해서 산도도 좀 높고 바디감도 좀 가볍고 섬세함이 떨어지고 좀 거칠어요. 그건 보편적인 겁니다. 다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와인에서는 좀 힘도 느껴지고요, 터프함도 좀 느꼈어요. 근데 아마 이거를 블라인드로 했어도 그런 느낌은 아마 고스란히 받았을 것 같아요. 이 와인을 이제 이 연세가 좀 있으시잖아요. 12년 된 와인이라 일부러 병 breathing 같은 거 전혀 하지 않고 영상을 촬영하기 직전에 오픈을 했어요. 그러니까 병 breathing 아예 안 한 거죠. 그러고 나서 바로 마시기 시작했는데 지금 한 40분 정도 지금 마시고 있고요. 지속력은 짧네요. 따자마자의 그 퍼포먼스 굉장히 좋았거든요. 정말 기다리지 않고 바로 따서 먹어도 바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올드 빈티지 피노누아의 느낌? 이라고 하긴 조금 뭐해요. 왜 얘 피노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지금 거의 1시간 정도? 40분 좀 넘게 마시고 있는데 이 와인이 뭔지 알아요. 지금 레이블 봤잖아요, 저도. 근데 머릿속에서 계속 지울 수 없는 게 북부론의 쉬라 같은 느낌이 자꾸 들어요, 저는. 제가 첨잔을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첨잔을 해보고 다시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이 잔 왜 이렇게 소리가 예쁘지? 이 와인은 정말로 놀라울이 많지 올빈의 그 특성? 올빈의 느낌을 아주 잘 가지고 있어요. 이 와인이 숙성이 돼서 잘 버무려진 느낌은 돈 주고 살 수 없거든요. 시간만 해결할 수 있는 건데 38,900원짜리 와인이 이렇게 잘 익어 있어? 그런 느낌을 아주 명확히 받을 수 있어요. 다른 컨텐츠 찍을 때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올빈은 정말 꼭 경험해 봐야 돼요. 아, 이 와인이 시간에 따른 숙성의 느낌이 이거구나라는 거는 먹어보면 알아요. 보통 피노누아가 이렇게 올빈 구하기 힘들거든요. 얘는 아주 그 느낌을 잘 간직하고 있는데 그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확실히 그 지역적인 한계, 가격적인 한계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피크를 빨리 지나버리는 것 같아요. 딱 따자마자 먹었을 때 너무 좋았거든요. 올빈의 느낌도 오롯이 느낄 수 있고 맛도 좋았지만 피크가 좀 빨리 지나는 게 많이 아쉬워요. 이게 조금만 더 지속됐으면 너무 좋겠죠. 근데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겠죠. <laughs> 근데 그것만 좀 아쉽고, 아, 근데 올빈의 느낌은 아주 명확히 느낄 수 있어요. 첨잔을 하니까 그나마 좀 나아요. 피크에 다시 올라가고 있는 느낌? 아, 근데 이거 되게 웃긴다. 아까 잔에 있을 때 오늘 내일 했잖아. 첨잔하니까 다시 살아났어. 젊은 피 수혈하는 것 같아. <laughs> 따자마자 바로 먹어줘야 돼.
그냥 총평 끝물. <laughs>
여러분, 이 와인은 캐릭터가 아주 명확하네. 저렴한 가격에 올빈 피노누아를 느낄 수 있어요. 와, 38,900원에 올빈 피노누아를 내가 먹을 수 있어? 하지만 정말 <laughs> 눈썹이 휘날리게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이게 피크가 그냥 훅 가버리네. 아, 그게 너무 아쉽다. 물론 그게 길게 간다면 비싼 와인이겠지만, 아, 그거 빼고 너무 좋아요. 그 단점이 좀 치명적이긴 하다. 얘는 아까도 우리 서피디님이 얘기했지만 끝물이다. <laughs> 좀 아쉽지만 끝물이다. 올드 빈티지에 나는 뭐 성격이 급해서 뭐 breathing도 필요 없고 decanting도 필요 없고 나는 뽕 따에서 바로 먹을 수 있는 와인이 있었으면 좋겠어. 아니면 뭐 한 6, 7명이서 와인을 나랑 마실 건데 따자마자 쫙 따랐을 때 맛있었으면 좋겠어 하면은 이 와인이 너무 좋아요. 저는 이제 이 와인을 한 번 마셔본 거예요. 다른 보틀은 지속성이 길 수도 있지만 현재 이 보틀은 그렇지 못했다. 혼자선 즐기지 마세요. 예, 이 병이 다 바닥을 보이기 전에 <laughs> 하숙으로 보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이 모였을 때 드시면 너무 좋은 와인이에요. 그러면 이 정도로 한번 마무리 해볼까 합니다. 오늘의 와인 도멘 르네 르캥 쌍뜨네 비에이 비뉴 2008 빈티지는 찬란한 끝물이다. 이렇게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아, 이 와인은 양갱이 마시면 어떻게 얘기할까? 궁금한 와인이 있다? 아니면 요즘 엄청 핫한 와인이 있다던데 그건 어때요? 라고 댓글에 쭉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중에 선정해서 다음에 영상 제작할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와인의 모든 것 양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